네, RPM 50페이지에 337번 문제입니다. 음수의 제곱근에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줘야 될 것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했을 때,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루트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여기에 갑자기 마이너스가 <clears throat> 띡 생기는 경우가 있죠. 언제 그런 경우가, 이 마이너스가 언제 생기냐면 얘네 둘이 모두 마이너스인 경우에 마이너스가 생긴다. 자, 같은 방식으로 루트 a분의 루트 b 요렇게 생긴 값을 우리가 루트를 하나로 이렇게 합쳤을 때, 자, 이렇게 합쳤을 때 여기에 또 갑자기 마이너스가 툭 붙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언제 그러냐면 분모에 있는 루트에는 음수가 들어있고 분자에 있는 루트에는 양수가 들어있을 때, 요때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하나 툭 튀어나온다. 요게 좀 예외적인 상황이니까 요것들을 외워두시면 되겠고, 이 두 가지 외에는 그냥 우리의 원래 상식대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번 같은 경우 마이너스 2하고 3이 곱해지면 마이너스 6이 된다는 거 우리 상식적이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맞는 거죠. 2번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케이스가 되겠죠. 우리 상식대로라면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이 곱해지면 6이 되면 끝인데 여기 갑자기 요 마이너스가 툭 튀어나왔죠. 그쵸? 왜 그랬느냐? 둘 다 음수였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얘도 맞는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자, 3번은 요렇게 지금 루트를 합쳤고요. 그냥 3분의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분의 2로 합쳐지는 요런 일이 벌어졌고, 뭐 앞에 마이너스 붙거나 이런 일 벌어지지 않았죠. 안 벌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쵸? 요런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맞고요. 자, 4번도 지금 요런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요런 케이스가 아니니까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면은 3분의 2가 되고 끝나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그런데 5번은 그러면 안 되죠. 5번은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2가 생기고 나서 여기에 마이너스가 하나 붙어주는, 요게 붙어야지 5번이 맞는 겁니다. 5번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요. 답은 5번이 되겠고, 뭐 매번 이게 나올 때마다 우리가 i로 바꾼 다음에 계산하기가 번거롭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케이스를 암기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이 더 좋습니다. 자, 338번 문제입니다. 자, 338번도 계산을 잘 해보면 되겠는데, 요 첫 번째 경우 그리고 여기 곱해져 있는 요 경우가 마이너스가 앞에 튀어나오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도 마이너스 일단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루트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2니까 마이너스 16이 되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16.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루트 그냥 합치면 되고요. 요거분의 요거면 12가 될 거고, 마지막 케이스 또 마이너스 튀어나와야 되겠죠? 튀어나오고 루트하고 곱하면 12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요. 그럼 그냥 얘네들은 사라지겠죠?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자, 루트 안에 있던 마이너스는 i가 될 거고 루트 16은 4가 되니까 요렇게 마이너스 4i 계산이 되겠네요. 그럼 이게 a 플러스 bi랑 같다라고 하면 실수 부분은 0이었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니까요. a 마이너스 b의 값은 4가 되겠습니다. 자, 339번 문제입니다. 아, 요거는 좀 이제 분배 법칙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요 앞부분과 뒷부분 좀 나눠서 계산할까요? 이렇게 좀 잘라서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잘라서 앞부분은 루트 마이너스 3 같은 친구를 우리가 i를 동원해서 쓸게요. 그러면 루트 3i가 되겠죠. I가 될 거고, 요거에다가 뒤에는 2루트 3 빼기 또 루트 3i. 자, 요거를 지금 곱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배 법칙을 해주면 6 마이너스 3i 그 다음에 플러스 6i 그리고 마이너스 3i 제곱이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9 플러스 3i, 이게 요 앞에 있는 요 괄호 두 개를 곱한 결과고요. 자, 뒤쪽에 있는 애들은 곱하기도 그렇고 나누기도 그렇고 모두 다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 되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앞에 붙여주시고 그리고 루트를 이렇게 합쳐주면은 루트 안에서 81이 될 거고, 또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루트를 이렇게 합치게 되면은 루트 안에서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3i, 네, 요렇게 계산이 될 거고, 그럼 앞에 계산했던 요 친구하고 요 친구하고 더하는 거니까요. 더하면은 싹 다 없어지겠네요. 네, 답은 0이 되겠습니다. 자, 340번 문제입니다. 조금 헷갈리는 문제이긴 한데요. 우선 이제 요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녀석들의 부호가 중요하니까 부호부터 좀 판단하고 가볼게요. 자, 이 x 플러스 1은 당연히 지금 상황에서는 양수가 되겠죠. 자, 요거는 양수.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은 음수가 될 거고요. 1 마이너스 x, 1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1에서 부호를 반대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그럼 이건 부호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친구 첫 번째 있던 x 플러스 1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놓은 거니까 이건 마이너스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 이렇게 해볼까요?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앞에 둘이 곱할게요. 자, 그럼 앞에 두 개, 이 두 개의 루트가 합쳐지면, 자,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이 합쳐졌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그때 양수와 음수를 곱한 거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 같은 건 붙지 않습니다. 다만 이 부분의 부호도 생각을 하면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1은 양수와 음수가 곱해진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지금 음의 부호를 갖는 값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둘도 곱해볼게요. 뒤에 둘 곱하면 루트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고요. 1-x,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곱한다고 볼까요? 요렇게 둘 곱한다. 그럼 이건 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1이 생기고요. 그리고 요 부분도 역시 부호는 음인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는 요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건데 얘네 둘을 곱하면 자, 루트가 합쳐지겠죠? 루트가 이렇게 합쳐질 거예요. 루트가 이렇게 합쳐지면서 루트 안에서 똑같은 애들 둘이 곱해졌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이렇게 생길 겁니다. 그리고요, 음과 음을 곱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그쵸? 그러면서 자, 이 부분 x제곱 마이너스 1, 아까 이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친구는 부호가 음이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곱까지 붙이면 이거 x 마이너스 1의 제곱까지 하면은 양이지만 요 x제곱 마이너스 1만 보면 얘는 음이죠. 그쵸? 얘가 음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루트 안에 요렇게 무언가 들어가 있으면 얘가 a로 나올 때도 있고 마이너스 a로 나올 때도 있는데 언제 a로 나오죠? 그 녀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a로 나오고요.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친구의 부호가 뭐냐를 가지고 얘를 이제 밖으로 어떻게 꺼낼 거냐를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좀 전에 여기 붙여놨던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요. 얘가 음수라고 했잖아요. x제곱 마이너스 1이 음수니까 음수가 밖으로 이 제곱과 루트 밖으로 튀어나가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죠? a가 음수였으니까. 얘가 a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럼 얘가 밖으로 나가면서 다시 이 규칙에 의해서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가니까 결과적으로는 앞에 있던 뭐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그죠? 앞에 있던 마이너스와 만나면서 마이너스는 다 사라지고 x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만 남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341번 문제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 식을 딱 보자마자 아하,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b는 음이었고요. 그죠? B가 0보다 작았고 a는 양인 요런 상황에서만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보면서 우리는 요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a-b는 양일까 음일까? 양수에서 음수를 뺀 거잖아요. 양수겠죠. 그럼 a는 a 당연히 양수죠. 그럼 b는 음수였죠. 그쵸? 이 양과 음을 이용해가지고 자, 우리 뭐 중학교 때부터 맨날 하던 거, 자, 이렇게 돼 있으면 a로 그대로 나오느냐 마이너스 a로 나오느냐. A로 나오는 경우는 a가 0 이상인 경우고요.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경우는 a가 0보다 작을 때다. 기본적인 지식이죠. 그럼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a-b가 될 겁니다. 얘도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2a 이렇게 써지겠죠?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 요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네, 342번 문제입니다. 자, 342번에서도 여기에 마이너스가 딱 튀어나온 걸 보는 순간 아하, 그럼 분모는 1-a라는 저 분모는 0보다 작았고 분자 4-a라는 저 분자는 0보다 컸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 경우에만 이렇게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우리가 조금 정리해보면은 정리하지 말까요? 어차피 궁금한 게 요거 두 가지니까요. 여기서 마이너스만 한번 곱합시다. 그럼 a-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요것도 마이너스만 한번 곱합시다. 그럼 a-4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됐습니다. 우리한테 궁금한 건 얘가 부호가 뭐였느냐가 궁금했는데 양수라는 걸 파악했고 얘의 부호는 음수라는 걸 파악했으니까 자, 꺼내면 되죠. 양수는 그대로 나온다. a-1 그대로 나오고요. 음수는 마이너스 붙이고 나온다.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답은 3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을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주면 요렇게 생긴 모양이 자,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언제 a가 0 이상일 때는 요렇게 그대로 요 안에 있던 요 모양이 그대로 밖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을 때는 요 안에 있던 모양에다가 요렇게 마이너스를 하나 붙이고 나오게 됩니다. 실수가 갖는 성질이고요. 이 규칙이 100% 똑같이 어디에도 적용이 되냐면 절대값 a 있죠. 절대값 a도 얘하고 완전히 동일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두 가지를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내서 답을 찾은 상황이에요. 자, 343번 문제입니다. 우선 문제에서 제시한 조건은 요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거는 a도 0보다 작고 and b도 0보다 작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기역부터 보시면 기역에 지금 루트 a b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제곱 이렇게 쪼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쪼갤 수 있겠죠. 지금 살펴보면 a는 음수이지만 b의 제곱은 양수죠. 그러면 음수와 양수를 곱한 거기 때문에 루트를 이렇게 합쳤을 때 앞에 마이너스 같은 거 안 붙습니다. 그쵸? 그죠? a와 b제곱 이게 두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거는 음음의 상황이 아니라 음양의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그 상황에서 루트 a는 그냥 가만히 두시고 자, 요 안에 들어있던 이제 얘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얘가 빠져나오는 건데 얘는 지금 제곱의 루트 안에 들어가 있고요. B 자체가 음수이기 때문에 요게 이 기호 바깥으로 빠져나올 때는 자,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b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 루트 a 이렇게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기역이 잘 헷갈리지 않나요? 자, 니은부터는 뭐 쉽죠. 니은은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는 요 상황은 음양일 때만 마이너스가 생기는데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죠. 음음인 상황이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자, 디귿은 좀 전에 얘기한 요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디귿에서도 루트 a제곱이 등장을 하는데 요 친구는 얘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로 빠져나오고요. 또 루트 b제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음수잖아요. 얘도 마이너스 b로 빠져나올 거예요. 그럼 이 녀석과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b를 곱해 놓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b가 아니라 플러스 ab라고 썼어야죠. 그쵸? 요렇게 됐어야 됩니다. 요렇게. 그쵸? 얘와 얘를 곱한 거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리을에서는 a-b 명확하게 음수죠. 그죠? 요 조건에 의해서. 그 다음에 a 당연히 음수고요. b도 당연히 음수입니다. 따라서 리을은 어떻게 써지냐면 좌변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 우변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이런 상황이 돼요. 그쵸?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완전히 같기 때문에 리을은 맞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위에 문제 설명에서도 얘기했지만 또 요 문제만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절대값 a라거나 혹은 루트 a제곱이라는 기호를 만나면 항상 똑같이 처리하시면 돼요. 자, a로 그냥 요 안에 들어있던 게 a로 그대로 그냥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언제 그러냐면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a가 0 이상일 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는 경우는 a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